보겠습니다. 서로 다른 두 점이 주어졌을 때 직선의 방정식 혹은 1차 함수를 구하는 과정입니다. 이때는요, 두 점으로 인해서 기울기를 알 수 있고요. 기울기는 각각의 x좌표를 빼주고 y좌표를 빼준데 기준은 같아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. 빼기다 까지 기억하시면 끝나겠습니다. 기울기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. 기울기는요, 얘를 기준으로 놓을까요? 마이너스 2, 3. 여기 x가 들어간다는 거, 여기 y가 들어간다는 거 기억하시고요. 빼줍니다. 빼주는데 빼기 4. 얘는 빼기 3이고 얘는 더하기 4가 된다는 거. 빼기라면 빼기 3 더하기 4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. 계산해 주면요, 얘 더하기 되죠. 7이 되고요. 계산해 주면 마이너스 5가 됩니다. 마이너스 5분의 7. 좀 이상하게 나왔을 때는요, 한 번 더 확인하셔야 돼요. 마이너스 2, 3, x, y 맞고요. 빼기 3, 더하기 4. 마이너스 5분의 7이 맞네요. 그 다음에 그러면 y는 기울기가 정해졌기 때문에 이렇게 채울 수 있을 겁니다. B 넣고요. 자기가 원하는 점을 하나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뭘 집어넣을까요? 바로 이거 집어넣을게요. 그럼 y가 얼마다? 3이다. X가 얼마다? 바로 2다. 마이너스 2다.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플러스 b다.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될 것이고요. 얘는 5분의 14 이렇게 될 것입니다. 플러스 b가요. 넘어가서 계산해 주겠습니다. 3 빼기 5분의 14는 b고요. 3 빼기 3은 통분을 해줘야 되겠죠. 통분을 해주겠습니다. 그러면 5분의 15 빼기 5분의 14니까 얼마 된다? 5분의 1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이게 얼마라고요? b라고요. 됐죠? 그러면 이 b를 여기다 채워 넣기만 하면 정답이 나옵니다. 따라서 정답은 y는 마이너스 5분의 7x 더하기 5분의 1 이렇게 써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. 검산해서 얘 집어넣어 볼까요? 검산할 때는 다른 점을 집어넣어 주면 됩니다. 3만 집어넣고 y값만 살필게요. Y는 마이너스 5, 7 곱하기 3 더하기 5분의 1 해주니까 마이너스 5분의 21 더하기 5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20 약분해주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4가 나오니까 이 직선은 우리가 잘 구한 거다. 검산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문제 풀 때 선생님이 뭐라고 있었죠? 이거 연립방정식으로도 풀 수 있다라고 풀 수 있다라고 말해줬죠. 사실 연립방정식이 더 쉽다. Y는 ax 더하기 b입니다. x, y 넣어주시면요, 3은 마이너스 2a 더하기 b입니다. Y, x 둘이 곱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옵니다. 마이너스 2 곱하기 a, 마이너스 2a.
넣어주시면요, y는 마이너스 4값이고요. X는 3이기 때문에 3 곱하기 a, 3의 2 플러스 b 이렇게 쓰죠. 근데 봤을 때 b가 항상 이렇게 더하기 b는 항상 똑같아요. 그래서 빼기 해주시면 뭐가 된다? 더하기 7이 되고요. 빼기 해주시면 빼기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5a 이렇게 된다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5분의 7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. Y는 마이너스 5분의 7 x까지 나왔고요. 이제 b만 구하면 되겠죠. B는 둘 중에서 하나 집어넣어 주시면 아까 똑같이 5분의 1이 이렇게 나오게 될 것입니다. 그쵸? 연립방정식으로도 풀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기울기 우리 구할 때 x의 증가량, y의 증가량에서 x가 밑에 들어가고 y가 위로 올라간다. 둘이 구할 때는 두 좌표에 같은 좌표를 써야 된다. 그리고 증가량은 각 좌표의 빼기 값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